네, 스매싱 드라이브 푸시. 스매싱 쭉. 하나, 둘. 아이고, 아이고, 다시. 하나, 둘, 땅. 하나, 둘, 푸시, 땅. 자, 몸 앞으로 나오면서 때려. 몸 앞으로 나오면서 쭉. 드라이브, 푸시, 땅. 몸 앞으로 나오면서 체중 쭉, 치. 드라이브, 푸시, 땅. 몸 앞으로 나오면서 땅. 하나, 둘, 푸시, 쭉. 몸 앞으로 나오면서 쭉. 하나, 둘, 푸시, 땅. 푸시가 이렇게 내려가면 안 돼요. 끊어져요. 잡는 힘으로 때리는 거예요. 잡는 힘으로. 준비. 쭉. 하나, 둘, 푸시, 땅. 스윙 안쪽으로, 안쪽으로. 땅, 쳐. 드라이브, 푸시, 땅. 스윙 안쪽으로. 쭉. 하나, 둘, 푸시, 땅. 준비. 하나, 둘, 쭉, 치. 드라이브 나오면서 쭉. 둘, 땅. 하나, 둘, 푸시, 쭉. 라켓 들어야 돼, 라켓. 하나, 라켓 들어야. 하나, 둘. 반대. 쭉. 드라이브, 푸시, 땅. 그치. 몸 안쪽으로 쭉, 그치. 드라이브, 푸시, 땅. 앞으로 오면서 땅. 드라이브, 푸시, 쭉. 준비. 쭉. 쭉. 때려야죠, 이거. 쭉 가야죠. 하나. 드라이브, 푸시, 땅. 안녕하세요. 쭉. 하나, 둘, 푸시, 땅. 씩. 아이고, 아이고. 준비. 쭉. 하나, 둘, 쭉. 더. 스매싱. 쭉. 하나, 둘, 푸시, 땅. 하나, 둘, 쭉. 치. 드라이브, 푸시, 쭉. 더. 하나, 둘, 땅. 쭉. 하나, 둘. 쭉. 둘, 푸시, 땅. 수비 두 번, 언더 클리어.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자, 뒤에 볼 빼. 준비. 네, 더 뒤로 가요, 뒤로. 이게 지금 이러고 있잖아. 이게 아니라 뒤로 살짝 빼봐요. 그죠? 하나, 둘, 하나, 둘, 언더. 쭉, 클리어. 하나, 바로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쭉. 볼 빼고.
하나, 둘, 하나, 둘, 언더. 쭉, 클리어. 땅! 볼 빼고. 볼 빼고. 하나, 둘, 하나, 둘, 언더. 쭉, 클리어. 쭉, 하나, 둘, 하나, 둘. 다리 움직이면서 쳐. 다리, 아, 쏘리, 쏘리. 쏘리, 죄송해요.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언더. 쭉, 클리어. 땅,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언더. 쭉. 땅, 하나, 둘, 하나, 둘, 언더. 쭉. 쭉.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교대할게요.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언더. 쭉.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쭉. 자, 바로 준비. 쭉. 쭉. 언더. 자, 클리어. 쭉. 준비. 하나, 둘, 치. 쭉. 하나, 치. 하나, 둘, 자. 쭉. 준비. 하나, 둘, 쳐. 쭉. 자, 볼 뺄게요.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발이 뒤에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하나, 하나, 둘, 저, 하나, 둘, 쭉. 클리어. 딱, 오히려 앞으로. 쭉, 쳐, 쭉. 하나, 둘. 딱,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쭉. 하나, 하나, 둘. 똑같은 거 할 건데, 뒤, 똑같은 거 할 건데, 스매싱을 대각으로 쳐요. 여기부터. 스매싱 대각으로. 쭉. 커트, 딱. 스매싱, 스매싱 커트, 스매싱 커트, 스매싱 커트. 나비자로. 쭉. 하나, 둘. 쭉. 시, 쭉. 딱, 커트, 쭉. 시. 대각으로. 딱. 하나, 둘. 스윙 안쪽으로 해야 돼, 안쪽으로. 쭉. 스윙 안쪽으로. 쭉. 그치. 쭉. 둘, 하나, 둘.
대각 쭉. 스매시 안 때려요? 다시 스매시 쭉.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쭉. 커트 쭉, 치. 대각 쭉. 하나, 둘. 몸 쭉. 몸이 대각 봐야 돼. 몸 대각. 칠 때 쭉, 치. 둘. 하나, 쭉. 하나, 오. 교대할게요. 준비. 똑같은 거. 자, 대각으로. 자, 하나, 둘. 쭉. 하나, 둘. 땅 가야죠. 쭉. 대각. 쭉. 하나, 둘, 치. 땅. 쭉, 치. 쭉. 하나, 둘. 쭉. 하나, 둘. 쭉. 둘. 하나. 칠 때, 거기서 칠 때 있잖아. 거기서 칠 때 스윙이 이렇게 빠져서 그래요. 대각으로 치려니까. 몸만 대각을 바라보면 자연스럽게 때려져요. 안쪽으로 항상. 자, 마지막. 쭉. 다시. 쭉. 하나, 둘. 몸을 대각으로 봐요. 스윙 안쪽으로. 스윙. 쭉. 몸 안쪽으로. 쭉. 하나, 둘. 몸 안. 그치. 쭉. 하나, 하나, 둘. 때리고 쭉. 그치. 하나, 하나, 둘. 쭉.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